안녕하세요. J 아름다운 선물입니다. 오늘은 미국이 낳은 보헤미안이었으며 이단아라고 일컫는 에드거 앨런 포의 영원한 영혼의 사랑시 애너벨 리를 낭송해 드리겠습니다. 에드거 앨런 포는 시인, 소설가, 문학 이론가, 편집자 등 다방면에서 특별히 두드러지는 능력을 발휘하였습니다. 포의 일생은 극도로 피폐했으며 불우한 가정사 등 비극적인 사건들의 연속이었습니다. 포에게 유일하게 정신적 위로가 된 사람은 사촌지간이었던 그의 아내 버지니아 클렘이었습니다. 하지만 결핵으로 인해 아내와 사별을 하게 되고 아내의 무덤가를 배회하며 통곡하던 포 역시 이 년 후 세상과 작별을 하게 됩니다. 오늘 소개해드리는 애너벨 리는 아내의 죽음을 애도하는 비가이면서 포가 쓴 마지막 시이기도 합니다. 그럼 애너벨 리 감상하시겠습니다. 애너벨 리, 에드거 앨런 포. 아주 여러 해 전 바닷가 어느 왕국에 당신이 아는지도 모를 한 소녀가 살았지. 그녀의 이름은 애너벨 리. 날 사랑하고 내 사랑을 받는 일밖엔 소녀는 아무 생각도 없이 살았네. 바닷가 그 왕국에선 그녀도 어렸고 나도 어렸지만 나와 나의 애너벨 리는 사랑 이상의 사랑을 하였지. 천상에 날개 달린 천사도 그녀와 나를 부러워할 그런 사랑을.
그것이 이유였지. 오래전 바닷가 이 왕국에선 구름으로부터 불어온 바람이 나의 애너벨 리를 싸늘하게 했네. 그래서 명문과 그녀의 친척들은 그녀를 내게서 빼앗아 갔지. 바닷가 왕국 무덤 속에 가두기 위해. 천상에서도 반쯤밖에 행복하지 못했던 천사들이 그녀와 날 시기했던 탓. 그렇지. 그것이 이유였지. 바닷가 그 왕국 모든 사람들이 알듯. 한밤중 구름으로부터 바람이 불어와 그녀를 싸늘하게 하고 나의 애너벨 리를 숨지게 한 것은. 하지만 우리들의 사랑은 훨씬 강한 것. 우리보다 나이 먹은 사람들의 사랑보다도, 우리보다 현명한 사람들의 사랑보다도. 그래서 천상의 천사들도 바다 밑 악마들도 내 영혼을 아름다운 애너벨 리의 영혼으로부터 떼어내지는 못했네. 달도 내가 아름다운 애너벨 리의 꿈을 꾸지 않으면 비치지 않네. 별도 내가 아름다운 애너벨 리의 빛나는 눈을 보지 않으면 떠오르지 않네. 그래서 나는 밤이 지새도록 나의 사랑, 나의 사랑, 나의 생명, 나의 신부 곁에 누워만 있네. 바닷가 그곳, 그녀의 무덤에서 파도 소리 들리는 바닷가 그녀의 무덤에서.